안녕하세요, 농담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참깨 건조 장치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번 주말에 참깨를 벨 예정인데 참깨를 베고 나면 건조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밭에다가 간이 거치대를 만들고 참깨를 건조하게 되면 비가 올 경우에 부패할 염려가 있고 또한 새들로부터 피해를 당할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하우스 안에서 건조 장치를 만들고 건조 작업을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참깨 건조대를 만드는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in the dell. Hi ho the dairy-o, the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takes the wife, the farmer takes the wife. Hi ho the dairy-o, the farmer takes the wife. The wife takes the child, the wife takes the child. Hi ho the dairy-o, the wife takes the child. The child takes the nurse, the child takes the nurse. Hi ho the dairy-o, the child takes the nurse. The nurse takes the cow, the nurse takes the cow. Hi ho the dairy-o, the nurse takes the cow. The cow takes the dog, the cow takes the dog. Hi ho the dairy-o, the cow takes the dog. The dog takes the cat.
자, 이렇게 뼈대가 완성됐습니다. 아래쪽은 사십팔 밀리미터 T 클램프 고정을 해줬고 이 위쪽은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끼리 역시 이십오 밀리미터 T 클램프로 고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쪽 기둥에 마찬가지로 T 클램프를 사용해서 고정을 해줬습니다. 이 정도 구조물이면 참깨를 건조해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간단한 구조물들을 만드는 기본 원칙은 언제든지 분해가 가능하고 그리고 짧은 시간 내에 조립이 가능해야 합니다. 거치대라든가 건조대를 만들어 놓고 분해가 어려운 경우에 그것도 하나의 짐이기 때문에 저는 완전히 흔적도 없이 분해가 가능하도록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 파이프가 여러 개 있었으면 칸칸이 전부 다 이 파이프를 연결해 주면 좋은데 지금 다른 곳에 다 사용하느라고 이 여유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에 파이프를 연결하지 못한 부분에는 씨씨론을 통해서 단단하게 고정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파이프가 부족한 부분은 씨씨론을 가지고 묶어줬습니다. 이 끈이 과수원에서 주로 사용하는 것인데 거의 강도가 철사에 버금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완성된 모습을 보시면 이게 가로 파이프가 이 미터짜리입니다. 그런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니까 십사 미터짜리 거치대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도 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십사 미터하고 이 파이프의 길이 사 미터하고 해서 십팔 미터 정도의 실질적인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많은 양의 참깨를 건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거치대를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방금 옆에 밭에 가서 수단그래스를 베어왔습니다. 수단그래스가 아무래도 참깨보다는 키가 상당히 큰 식물이기 때문에 참깨는 이거보다 비교적 짧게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걸어 주시면, 어, 이게 보기보다 상당히 많은 양을 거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에다가 흔히 갑바라고 하는데 천막지를 깔고 그 위에 들깨망을 깔게 되면, 어, 이 참깨가 건조함에 따라서 밑에 가셔서 막대기로 툭 치면 자연적으로 참깨가 아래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나중에 그 들깨 망만 걷어내면 그 천막지 위에 참깨 알이 떨어지니까 손쉽게 참깨를 털 수 있습니다. 다른 분들도 여건이 가능하시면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구조물을 보시고 응용을 하셔서 어, 간단하게 설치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참깨 건조대 만드는 작업을 보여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농담티비였습니다.